신일 서큘레이터 5종 전격 비교. BLDC부터 터보, 탁상용까지 꼼꼼하게 리뷰해드립니다. 5위입니다. 조용하고 강력한 신일 BLDC 서큘레이터. 58% 할인으로 놀라운 가격에 만날 기회. 시원한 바람이 집안 구석구석 쾌적함을 선사합니다. 놓치지 마세요. 4위입니다. 신일 BLDC 서큘레이터 SIF-PN740K. 지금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요. 41% 할인된 금액으로 쾌적한 바람을 집안 가득 채워보세요. 놓치면 후회할 기회. 3위입니다. 시원한 바람이 솔솔. 신일 터보 서큘레이터로 쾌적한 여름을 맞이하세요. 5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리모컨으로 더욱 편리하게. 2위입니다. 신일 더톤 탁상용 서큘레이터 TN-457CHA. 시원한 바람을 착한 가격에 만나보세요. 32% 할인으로 쾌적한 여름을 선물하세요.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. 1위입니다. 신일 서큘레이터 놀라운 36% 할인. 90,240원의 시원함을 만나보세요. BLDC 모터와 리모컨으로 더욱 편리하게 쾌적.